어느 마을 이대감은 자신의 둘째 딸이 혼기가 되자 이웃 마을 오가의 아들을 사위로 삼았다. 그런데 혼인 첫날 밤부터 신랑의 배꼽 아래 종기가 나서 거사를 치르지 못했는데 사흘 되는 날 그는 딸에게 묻는다.
내 낭군이 부부 합판의 일을 잘 알고 있더냐?
그러자 딸은 고개를 숙이고 흐느끼며 대답을 하지 않는다. 이에 이대감은 사위의 소중이가 거대해 몸이 상하지 않았을까 걱정하는데, 그래서 먼저 혼인한 큰 딸로 하여금 은밀하게 알아보도록 한다.
왜 그러니냐? 무슨 일인지 말해보거라.
언니, 제 인생을 망친 사람은 부모님이에요.
그것이 무슨 말이냐?
제 서방님은 고자예요. 어여쁜 절 두고도 손 하나 까딱 안 한답니다. 저는 이제 무슨 재미로 사나요?
아니, 그건 아니지. 그 맛을 안 보고 뭔 재미로 산단 말이야?
첫째 딸은 이 사실을 이대감에게 전했고, 크게 놀란 이대감은 사돈에게 편지를 써보내는데,
사돈의 아드님인 내 사위가 장가든 지 사흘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남자 구실을 하지 않고 있으니 후손이 없을 것이라 정녕 애통합니다.
이를 전해받은 사돈은 답장을 보내는데,
제 자식의 물건을 언제 보신 적이 있습니까? 전에 돌다리 밑에서 고기를 잡을 때 언뜻 보니 그 장대하기가 결코 남에게 뒤지지 않습니다. 하물며 이웃의 김가댁의 계집종인 말년이를 건드려 첩으로 삼아 두 남매를 키우고 있으니 더 말할 나위가 있겠습니까? 절대로 걱정하지 마시지요.
이에 이대감은 부인과 이야기하는데,
편지는 그렇다지만 이불 속의 일은 어떤지 알 수 없지요. 그 집에서 아들을 위해 숨기는 것인지 어찌 알겠소?
자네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하네.
이에 맏사위인 한서방이 이 소식을 듣고 말하는데,
장인어른, 이런 일이야 어려울 게 없지요. 제가 당장 시험하여 보겠습니다.
아, 자네가? 그래, 한번 밝혀보게나.
둘째 사위가 본댁에 갔다가 며칠 만에 돌아오는데, 이를 숨어서 지켜보던 첫째 사위가 그를 덮쳐 허리춤을 풀어 소중이를 확인하는데,
아니 이게 뭐야? 이런 세상에 이게 사람이야 짐승이야?
그리고 이대감에게 달려가 고하는데,
장인어른, 처제가 아주 복이 터졌습니다. 임서방 물건이 아주 참으로 실합니다요.
며칠 후 둘째 사위의 종기가 났자 둘째 딸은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폈다고 한다. 덕새는 자신이 모시는 대감의 첩과 몰래 만나는 사이였다. 둘은 은밀하게 알콩달콩 지지고 볶았는데
마님, 요즘 왜 저를 안 불러주세요? 나 요즘 서운해.
요즘 대감이 바깥 외출이 뜸하구나. 조심해서 나쁠 건 없지.
아잉, 내 맘도 몰라주고 미워.
조금만 기다려보거라. 나도 덕센 내 눈 보고 싶어 미치겠다.
에헴.
그때 박대감이 나타나는데
대감.
아니, 이것들이 나 몰래 놀아나고 있는 것 같은데. 뭔가 냄새가 난단 말이야. 부인, 내 김판서 댁에 다녀와야 할 것 같소. 하룻밤 신세 지고 올 터이니 집 잘 보고 있으시게.
네, 대감 걱정 마시지요.
아무래도 찜찜하네. 옳다구나, 그 방법을 써야겠구나.
그날 오후
마님, 대감마님이 외출하시어 내일 들어온다는 게 맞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밤 우리 뜨거운
덕새야, 아무래도 대감이 눈치챈 것 같구나.
네?
대감이 바깥에 행차하시기 전에 하신 게 있다.
뭔가요?
내 무릎과 무릎 사이에 매듭을 단단하게 맸단다. 그 매듭은 대감밖에 몰라. 풀면 다시 묶을 수가 없구나.
그러자 덕새가 답하기를
에이, 마님 걱정 마셔요. 대감마님은 앞만 알고 뒤를 몰라.
어느 마을에 사는 김대감. 김대감은 첩을 두고 그녀를 심히 사랑했다. 저 몰래 밤마다 첩의 방에 드나드는데
이거 늦은 밤마다 몰래 드나들기가 힘드네. 깜빡 잠이 들 뻔했구나.
나이가 든 김대감은 기력이 약해져 첩을 즐겁게 해주지 못해 고민이었는데
박 의원에게 받은 이 약을 또 먹고 가야지. 근데 왜 이렇게 효과가 나지 않는 거지? 벌써 보름이나 지났는데도. 이 자식 돌팔이 아닌가? 기다리시게 이쁘니?
급히 가던 김대감은 약이 든 주머니를 떨어뜨리고 만다. 이때 먹새가 지나가는데
이게 뭐지? 대감마님이 이것 먹고 작은 마님께 가는 걸 보면 분명 사내에게 좋을 것일 게야.
그리고 열흘 후
아니, 먹새 이 녀석은 왜 이렇게 코빼기도 비추지 않는 게지? 시킬 일이 태산인데.
그때 먹새가 나타나고
네 이놈. 그동안 병이라도 얻은 게냐? 왜 이제야 나타나느냐?
그게 말입니다, 대감마님.
대감마님이 흘리고 가신 주머니를 주었습니다. 몸에 좋은 게 분명할 것 같아 감히 먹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갑자기 양기가 왕성해지더니 참을 수가 없는 게 아닙니까? 소인 밤낮으로 초와 화합하여 열흘이 넘는 지금까지 굽힐 줄 모르니 이대로 가다가는 골로 갈 것 같아 참으로 후회 막급합니다.
허, 원래부터 그 약은 늙은 사람에게는 전혀 쓸모가 없는 약이로구나. 내가 보름이나 복용하여도 효험이 없었는데 너는 한 번 먹고 그 효험이 크게 나타나니 어찌 통탄스럽지 않는가? 그 약을 그대로 두면 늙은이는 소용없고 젊은이는 골로 가게 될 터이니 그냥 둘 수가 없구나.
하여 약을 모두 동간 속에 쏟아부었다고 한다. 어느 마을에 남자 좋아하기로 소문난 옥녀가 살고 있었다. 그녀는 크면 클수록 좋아한다 소문이 나. 마을 사내들이 여럿 노리고 있었는데,
자네 그거 알아? 옹심이 말이야. 아주 남정네를 밤에 잡아먹는다던데.
들었지? 나도 노리고 있는데 기회가 안 오네.
그러면 내가 자네를 한번 밀어줄까?
어떻게?
만약에 둘이 있을 때 옹심이 마주치면 말이야. 내가 자네를 망아지압이라고 부르겠네.
뭐라고? 왜 갑자기 육짓거리야?
그게 아니야. 바로 자네 소중이가 망아지 같다는 거지. 그러면 옹심이가 그 소리를 듣고 자네에게 흠뻑 빠지지 않겠는가?
오, 그거 좋은 생각이네. 고맙네, 친구.
그리고 다음날 둘은 함께 옹심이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마침 옹심이가 지나간다.
저기 오네? 준비하시게. 이봐 덕수, 망아지압이야.
어, 친구. 왜 나를 망아지압이라고 부르는 건가?
만복이는 장난이 치고 싶어 대답하는데,
그야 자네가 암컷 말만 보면 환장하고 앵기니 말이야.
뭐? 자네 그게 무슨 말인가?
뭐라고? 뭐 저런 금수 같은 사내가 다 있어?
그리하여 덕수는 옹심이한테 들이대지도 못했고 망아지 아비라는 별명만 얻게 되었다. 어느 마을 이대감이 살고 있었다. 그는 건망증이 매우 심했는데 오랫동안 일을 거둔 아랫사람들의 이름은 알고 있었지만 몇 년 안 된 이들의 이름은 기억하지 못했는데,
아니, 저 친구 이름이 뭐였지? 어이 자네. 어이 박가야. 이놈의 자식아.
네, 대감마님 부르셨습니까?
자네가 박가 아니었나? 왜 대답이 없느냐?
제 이름은 홍가의 성식입니다. 대감마님.
아, 그래. 자네가 내 집 일손을 도운 지 얼마나 됐지?
한 3년 되었지요.
그렇구나. 내 이번에는 내 이름을 꼭 기억하도록 하겠다.
이대감은 홍가의 이름을 기억하기 위해 종이에 홍합을 그린다.
아이고, 갈수록 기억력이 떨어져서 큰일이네.
그리고 며칠 후 이대감은 급히 할 일이 있어 아랫사람을 찾는데
이보거라. 누구 없느냐? 이리 와보거라.
이때 홍가가 나타난다.
예, 부르셨습니까, 대감마님?
응, 자네. 저 친구 이름이 뭐였지?
또 이름을 기억 못하면 섭섭해할 것이라 생각해 종이를 꺼내는데 그림을 봐도 도무지 기억나지 않는 것이었다.
아니, 내가 이걸 왜 그렸지? 이 친구 성이 뭐였지? 자네 성이 혹시 보가인가? 내 이 그림을 보니 생각나는 게 딱 하나인데.
아, 대감마님, 제 성은 보가가 아니가 홍가이옵니다.
아이고, 민망하구만. 내 그림을 보고 다른 걸 생각했구나.